예. 세라믹 필터로 관리된 냉온 정수기입니다. 예, 이제 제가 청소하기 전인데요. 한번 보십시오. 안에 내부가 깨끗하죠. 예, 아직 청소하기 전입니다. 이렇게 커피포트로 물을 지금 끓이고 있고요. 이렇게 물이 스텐통에 이렇게 작게 고여 있고요. 자, 이 분리막 있죠. 분리막도 보면 깨끗합니다. 아직 제가 청소를 안 했는데, 자, 이 물을 저 따라냅니다. 따라내고 청소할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 방식은 냉온 정수기 평범한 방식인데요. 자, 스텐통에 물이 고여 있고요. 제가 부직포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세라믹은요, 잠깐만요. 보시면 아직 전원을 안 꺼서 가에 얼음이 얼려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예, 얼음 보이시죠? 제가 닦아 볼게요. 얼음이 얼려져 있고, 이렇게 닦으면은 붙네요. 자, 이제 전원을 껐으니까, 자, 뜨신 물로, 자, 이렇게 살균합니다. 자, 얼음이 얼어 있는데요. 제가 바닥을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바닥을, 자, 지금 제가 깨끗한 부직포로 닦으면은요, 저희들이 중공사막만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닦아보면은 약간 누렇게 묻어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요, 보시면 부직포 깨끗하죠. 묻어나온 게 없지 않습니까? 이게 세라믹의 수준입니다. 역삼투압도 거의 묻어나오는 게 없고요. 이 세라믹도 거의 묻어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고객들로 하여금 제가 청소할 때마다 물통을 보락하고 인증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라믹을 제가 오랫동안 경험하면서 이 좋은 걸 알고 있고요. 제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보시면은 세라믹이 저 밑에 하단부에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게 참 10한 5년 됐는 정수기인데요. 이 세라믹을, 이 필터가 중공사막입니다. 이 필터가 중공사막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중공사막의 필터를 제가 한 번 더 걸어서 마지막에 세라믹을 오랫동안 안 깎고 오랫동안 쓸 수 있게끔 장치를 해놓은 겁니다. 이 세라믹은 이렇게 물통 안이 깨끗한 거죠. 이렇게 묻어나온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인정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살균합니다. 커피포도 끓인 물을 살짝 붓고요. 자, 뚜껑을 닫고요. 자, 닫은 상태에서 바로 물을 빼버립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를 뽑고요. 겉은 이제 스팀 살균기 가지고 이 주위의 먼지를 털어내기 위해 가지고 이 스팀 살균기를 사용합니다. 물통 안을 이걸로 청소를 하게 되면은 이 안에 미네랄 스케일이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포드로 살균을 하고요. 겉에만 스팀으로 불어낼 겁니다. 여기는 왜관에 있는 강용체육관이라는 태권도 도장입니다. 여기에 제가 보시면은 카본 프리 중공사막, 저 밑에 세라믹 필터, 그죠? 5단계로 해가지고 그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 세라믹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10년 이상 썼는 겁니다. 이 중공사막이 체개념으로 커버를 하니까 저거를 자주 깎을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수명이 한 15년 가량 썼을 거예요. 이 세라믹이 건드리지만 안 하고 깎지만 않으면은 굉장히 수명이 연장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맛도 괜찮습니다. 이 집에 물맛도 세라믹이기 때문에 우리 업자들은 세라믹 물맛이 좋다는 걸 다 알고 계십니다. 자, 이런 식으로 관리합니다. 자, 제가 스팀을 쓰는 이유는요. 자, 입구 여기 요 사이 먼지, 그죠? 네, 이렇게 꼭지 위주로 이런 식으로 칫솔로도 이렇게 닦고 하는데요. 깊이 들어있는 거는 스팀으로 먼지를 불어내야 되겠죠. 요 사이사이를. 그걸 위해서 스팀으로 이렇게 불어내는 거죠. 자, 이렇게 관리합니다. 자, 이상입니다.